<laughs> 거기 쿠쿠 좋아하는 냄새 나구나. 어, 쿠쿠야. 너 거기 벌레 있지? 저 뭐지? 어? 우리 꾸꾸가 좋아하는 냄새가 있었어. 비볐어. 그런 거 보고 벌레나 지렁이던데, 꾸꾸. 꾸꾸 더러워. 지렁이 좋아해, 꾸꾸. 벌레 좋아해. 좋아하는 냄새 찾고 다녀? 거기 똥 있어. 거기 고양이 똥 있어. <laughs> 아, 씨앗. 아, 응아하는 거예요? 아, 응아할 때 찾고 있었어. 아이고, 창피해, 아이고, 창피해. 강아지가 쳐다보고 있어, 꾸꾸야. 엉짜, 엉짜. 옳지. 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. <laughs>